안녕하세요. 저희는 사주 풀어주는 할매와 며느리입니다. 저는 며느리고요. 오늘은 음, 영화 요즘 많이 출연하고 계시는 마동석, 배우 마동석의 사주를 가지고 오셨는데요. 어머니!
어, 자, 마동석 씨 사주. 나는 얼굴은 많이 봐서 버스 같은 거 타니면 이 사람 많이 그려졌어.
음, 네. 네.
어, 그래서 많이 봤었는데 영화는 한 편도 본 적이 없고. <laughs> 그래도 못 봤어.
영화 많이 찍었는데, 올해. 네.
어, 누가 텔레비를 보라고 하면 볼 텐데. 이렇게 이분이 어, 사십팔 년 신해년에 경인올해 을유일 병술시에 태어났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어, 봄에 태어났다고 해도 추운기가 약간 있어요. 추운 기운이 있다고.
음,
그랬는데서 불이 꼭 필요하는데 이렇게 불, 불을 갖고 왔어요.
음,
그리고 이제 물이 지혜인데, 에, 지금 물은 좀 적게 떴어도 그런데 이분이 이제 그 성향은 금이 많아요.
음. 네.
사주에 금이 많고 물이 좀 부족하다고 그러는데 물 부족해도 있어 다. 근데 이분이 위험한 곳을 가도 잃을 게 없어. 엄청 똑똑하신 분이야.
음.
위험한 곳을 가도 잃을 것이 없고, 어,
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거는?
금이 많으니까, 금이 많으니까 똑똑한데 금목상쟁으로 이 목을, 목을 칠 수 있는데 목을 뭐, 요, 요 금이 많기, 금이, 금, 이렇게 이게 다 금이거든?
아, 금 때문에? 네. 네.
금이 이 목을 칠 수가 있어. 이래서 이분이 건강 조심, 교통사고 조심을 항시 알고 있어야 돼.
음, 음,
사주 온 여덟 글자 안에 그 금이 이렇게 많다 보면 여기도 그 금이 있으면 금은 나무를 쳐버리거든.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글자들이 잘 하던 게 역으로도 잘 하, 하셔서 하겠지만 이 사주 온 팔자 안에 금이 많기 때문이고 이 목이 이 올, 여기 앉아 있기 때문에 항시 건강 문제는 생각해야 된다 그거야. 건강 문제, 교통사고 조심.
음,
그리고 또 이게 역마, 역마로 있어가지고 돌아다닌 걸 좋아하니까 이런 차 조심은 해야 하는 거 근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어려서 열일곱 살까지 놀자주의로 산 사람이야.
음. 네. 예.
놀자.
어,
공부하고는 거리가 멀어. 놀자주의.
네.
<laughs> 놀자주의 이렇게 얼마나 자유롭게 잘 놀았어.
음,
열여덟 살에도 놀고 싶었는데, 열여덟부터 스물두 살까지 놀고 싶었는데, 부모님이 이분이 인자가 겁재 정인 이 인자가 멀리 나가야 하는, 객지로 나가야 하는 그 유전인자를 갖고 있어요. 객지로 나가서 살아야 하는 유전인자를 갖고 있다 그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애국에, 애국에서 사는 부모님들이 애국에서 사는 분이라며 이분이 그렇게 나왔어.
어, 그래요?
어, 애국에서 사는 어, 부모님, 그러니까 이부, 이분, 이, 이분이 이런 사주를 갖기 때, 가족 갖고 있기 때문에 객지에 나가서 일어나야 할 어떤 변형이 있었기 때문에 애국에 나가서 부모님이 살으셔서 교육을 시켰는데 애국에 나가서도 일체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공부 안 한 게 나와요.
어, 네.
놀자 위주요.
음,
십팔 살에도 공부하고는 거리가 멀었었는데 이제 대학 갈 나이가 되고 하니까 부모님들이 이제 열심히 또 신경을 써서 여기서부터 이제 잡혀져 나와요.
네.
그래가지고 이분이 어, 어찌 됐든 간에 어, 서른세 살부터 공부를 좀 열심히 하고 뭔가 이제 친구들한테도 어찌 됐든 간에 밥 한 그릇이라도 사고 버스비라도 서로 어, 버스표라도 나눠 쓰며 해서 그, 어, 연령대에 좋은 일을 많이 나름대로 좋은 일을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래 가지고 이분이 서른여덟 살부터 좋아진 거야. 꽃을 피우기 위해서 가장 좋은 이제 이때부터 사람이 강해지고 이제 여기까지 살아나온, 어, 서른일곱 살까지 산전수전 다 겪고 스타일이 그 덩치만큼 있어서 별로 어려운 것도 모르고 왔는데 그나마 서른여덟 살부터 이제 꽃을 피우기 좋은, 어, 이 것이를 갖고 오셨어요.
네.
오셨는데 이분 끼가 말도 못하게 한 커트 이분 나름대로의 포지션이 있어. 다른 사람은 다 소화를 못해도 이분 나름대로 허이 참하고 봐, 보는데도 참 허탈하면서 화려한 게 가고 뭉게구름이 아름다운 것도 보일 정도의 그 나름대로 끼가 참 가장 좋은 끼를, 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서른여덟 살부터 이분이 좋게 지금 나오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마흔여덟이시거든요. 마흔여덟이 올해 나왔는데 마흔여덟 살에 이제 이러 하여튼 엄청 좋아진 거지 지금. 이렇게 을경합으로 해서 자기 모든 게 이제 좋아지니까 어, 여기, 여기서부터 지금 그러는데 항시 조, 조, 그, 건강 조심을 하는 것은 지금 이십 년이 나와 있어요. 건강 조심하라는 것은.
요, 지금이네요.
어, 지금부터, 지금부터 육십칠 살까지 건강 조심하라는 게 나와 있어요.
음, 음,
건, 건강 조심하시고 이제 어려운 일은 영화인이니까, 어, 또 그 양반이 하는 게 그렇게 막 뭐 수사하고 범죄에 뭐 이런 잡는 그런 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으니까 그걸로 업상 대체가 된다 하고 보고, 남이 찾아내지 못하는 이 암장에, 이 인속의 암장에 이 글자가 어, 상관 이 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만 해낼 수 있는 포지션이 있다고. 그래서 인기를 독차지 하신다고 보면 돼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이, 어, 그 역할에 어, 부하 여러 사람들을 데리고 어떤 도적을 참하는 게 나와요. 도적. 이게 나쁜 부정을 참하는 게 나온다 그거죠.
음,
어, 참하는 게 나오는데 거기에 한마음 아닌 자가 누가 있느냐 그거예요. 한마음 아닌 자가 어, 다들 국민이면 다 좋아하고 진짜 그럴 수 있는 어떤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다 따라가서 볼 수 있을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데, 이 사람은 가장 그 명예, 명예 신분 상승이 언제 됐냐면요. 이 서른여덟 살부터 신분 상승이 되고 명예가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이분이 이때부터 어 자기, 자기를 잘 가꿨다고 보면 돼요. 이때 이, 이 두 글자가, 두 글자가 병을 정이라는 글자. 이천십칠 년이 정유년이에요. 정유년에 병을 정, 이 삼기를 가져가지고 명예 이천십칠 년에 사주 온복판에 이 두 글자가 병을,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정유, 이때 삼기를 가져갔고, 어, 사십칠 살, 어, 구월 달부터 그 주변에 인덕으로 명예하고 신분 상승이 된 거예요. 이분은 그러니까 가장 좋은 전성기가 이천십칠 년, 그러니까 병술년 이 정유 구월 달에 인기 상승이 돼가지고 이, 이분이 그동안에 쌓은 인덕을 다 받은 거예요. 자기가 쌓은 덕을 다 되돌려 받았다 세면 되죠. 그래서, 어, 사십팔 살 지금 무술년 올해 십팔 년부터 운이 잘 가고 있는 거예요. 조심할 건 이제 건강 문제, 그리고 차 조심하라는 거. 근데 역해 이제 역할을 아주 센, 센 걸 하시니까 그걸로 업상 대책은 돼서 문제는 않지만 건강은 챙기셔야겠죠.
음, 네.
그리고 또 결혼 안 하셨죠, 이분.
네.
결혼 안 했는데 이 결혼이, 어, 별로 부부 사이가 별로 원만하지 않아요. 온진이 꼈어요.
꽤 오랫동안 공개 연애는 하고 계세요.
어, 공개 연애는 해도 그게 그러니까 주말 부부로 산다든지 연애를 한다는 것은, 교제를 한다는 건 괜찮은데 한솥밥을 먹으면서 우리 일반 이런 시민들처럼 살면 엄청 스트레스 받는 사주라고 짱알짱알 하는 게 많이 나오니까 이분은 가만히 있는데 상대 배우자가 짱짱거릴 수가 있어.
네. 음,
이거다 저거다.
음,
생김새도 묵직하게 생겼잖아요. 그러는데 <laughs> 여러 말 듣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보면 돼요.
음, 네.
아, 알고 있는데 말해주니까 자기는 다 알고 있는데 그걸 여자는 또 그러잖아요. 여자는 뭘 꼭 또 말하려고 하고 그래서 그런 걸로 문제가 지금 좀 돼서 어,
음, 어. 근데 궁금한 게 아까 이 부분 금을 이끌어 도적을 참한다?
어, 어, 어.
이거 잘 이해가 안 가요. 무슨 의미인지.
그러니까 자기가 선봉에 서가지고 뭔가 이제 역으로 지금 현실세에서는 자기 직업, 이게 직업의식이라고 봐야지.
네. 네.
어느 영화 한 편에, 어, 영화 한 편에 이천십팔 년에 그런 영화를 한 편 찍었을 확률이 많죠.
그러니까 자기 편이 아닌 도적을 물리친다 이 말이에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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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무조, 물리치는데, 우리 보는 가, 모든 사람들이 그 영화를 보면서 이분 마음 아닌 자가 누가 있냐 그거야.
아,
그런 역세에 몰려서, 어, 크게, 에, 작품 찍은 것이 나온다, 나온 걸로 대체를 이천십팔 년에 했다 그거예요.
음, 아, 네. 음, 아. 어, 맞아요. 이런 것만 계속 하셨어요.
어, 어, 어. 그래서 한마음 아닌 자가, 어?
아, 네.
어, 한마음 아닌 자가 누구인가.
아,
그러니까 마동석 씨만 보면 마동석 씨 마음처럼 우리가 정의롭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라고 해석하면 될 거예요.
음, 네, 네,
성공은 서른여덟 살부터 들으셨는데 이제 제대로 이제 작품 찍고 자기 그 어떤 포지션에 우리가 아, 마동석 씨 하면 어떤 것을 이끌어낼 정도는 이천십칠 년 구월 달부터 이 일이 됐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 마동석 씨가 지금 왜 그러냐면 이 삼 기, 사주에 삼 기를, 삼 기를 가졌는데 이 삼 기 여기에도 이 삼 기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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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분이 하나 역할을 하면 감독님이 가르쳐줬는데 감독님이 생각한 이상의 발로를 해주는 거예요. 이 글자가 있어 삼 기. 인덕이 많다 그런 게 나왔어요. 이분은.
음,
인덕이 많고 애국으로 이렇게 변형일자 나가는 것도 보면요. 이 집안에서 그 부모님들 조상님들이 참 살으시면서 덕을 닦은 게 너무 많이 나와요. 덕을 닦은 게. 애로워도 자, 자기 당신들 일을 꾸준히 해서 자손들을 미뤄왔다는 것이 딱 나오고 엄청 이 양반이 뭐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 개를 아는데 자신감이 많아요.
음, 음, 음,
뭐든지 하는 게. 근데 단지 서운한 거 부부한테 소홀히 부인한테 이게 나이도 좀 어린 부부가 자기한테 짱짱짱짱짱짱 하는 게 나와.
네.
근데 그게 많은 시간을 부딪히면 그러니까 둘이 맞벌이해서 부인하고 주말 부부가 된다든지 이러면 참 좋을 거라고.
음, 네.
어,
근데 이와 같은 역할이 성공을 이루면서 계속 이 역할만 하시는데 언제까지 똑같은 걸 할 수 있을까요?
어, 아, 이분이 어, 칠십 살, 지금 뭐냐, 뭐, 육십칠 세까지 그걸 할 수 있는 거죠.
네.
육십칠 세까지.
네.
육십칠 세까지 하고 이제 육십팔 세부터는 어, 반감돼요. 그게 반감. 그동안에 해 나왔던 것을 이제 상품화 돼서 팔아서 쓰는 거지, 반감된다 그거죠.
네.
이제 반감되는 글자는 여기에 나온 거예요.
음.
이제.
어, 근데 생각보다 오- 오래 가네요.
어. 어, 생각보다도 오래 가죠. 그리고 이분은 노후가 엄청 좋아요.
그, 네.
이제 이렇게 영화의 한 주인공을 하는 것이 내 몸에 소화가 돼가지고 사는데 훈련공이 되어가지고 어, 지혜가 다 북 생겨서 백 세 시대, 어, 이제 육십팔 살부터 어, 뭐예요?
네. 음,
진짜 자기의 멋있는 삶을 살죠. 이때 이제 자기 여기 대신해 준 게 아니라 자기 인생을 육십팔 세부터 잘 사, 노후 엄청 좋아요.
네. 음, 음,
노후. 지혜가 터득해 갖고 역할처럼 해서 지혜가 터득해서 척하면 이제 도사야, 도사, 이 양반은.
역할처럼. 음, 아, 그럼 뭐 계속 비슷한 역할을 해도 사람들이 계속 좋아하나 봐요.
어. 예, 예, 예. 그쵸. 어, 그렇죠.
음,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에 아주 귀한 게, 이제 귀한 어떤, 버, 버, 귀한, 어, 번영의 글자가 들어왔어요.
음,
그러면 그 귀함이 어떻게 되냐면, 남한테 그걸 맡기면 잘할 것 같은데 못해.
예.
근데 우리 마동석 배우님이 하면 희한하게 멋들어진 생각지도 않는 몸에 착 잡혀갖고 멋진 권위의 어떤 풍채를 자꾸 잘 하신다고.
음, 네.
신통치 안 낚았던 것도 이분 손에 가면 훌륭한 명마가 되어 나온다 그거예요.
음,
내년에. 어, 그러면 그걸 더, 더 잘하기 위해서 자기가 역할을 할 때 그 어떤, 어, 실수를 했던 그 실책을 돌아보지 않으면 말을 몰아가매 그 역할을 하, 함에 있어서 기계가 없으리라 그거예요.
어, 네. 음,
그러니까 분명히 이 그 어떤 역할이 주어진 것은 신통치 않고 시시했던 것을 바로 앞전 과거의 어떤 실책을 돌아보면서 더욱 잘하면 기계가 나나서 더 멋진.
음, 음,
그러니까 이걸 지금 내가 이 말을 할 때 징기스칸 있잖아.
네.
징기스칸의 말을 다다다다다다다 몰고 막 하듯이 멋진 웅장함을 노력만 하고 애역 연습만 하면 징기스칸이 처음에 쫙 몰고 그, 그 전쟁에 이기기 위한 그 멋진 것이 이분은 충분히 소화할 수 있다고 하는 게 이천십구 년에 나왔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이분은 역마성이 강하기 때문에 막 그냥 몽고 벌판 같은 그런 데를 막 뛰어다니는 그런 큰 대륙에서 그냥, 어, 말 들고 다루는 게 힘들, 신통, 말 다루기 엄청 힘들어요.
네. 맞아요.
말 이쪽 차고 저쪽 차고 그냥 앞차고 엄청 잘 모시는 그걸, 어, 좀 여행, 여행 미리 연습 준비를 해주시며 더욱 이 말을 몰아가매 누구나 그 영화의 한 장면을 보면 누구나 그 일을 어떤 배우도 다 소화할 수 있지요.
네, 어렵대요. 네. 음.
그러니까 배우가 되셨겠죠. 그러는데 이분이 옛날에 내가 영화했던 어떤 실체, 그러니까 꼭 가오를 찾아야 돼. 자기 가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자기가 영화를 찍을 때 가장 엔지가 많이 났던 것에 대한 실책을 찾아서 거듭 연습 한 번, 두 번, 세 번 그렇게 하면 그, 어, 맡은 신통치 않았던 그 영화의 한 작품을 그 말을 그 작품을 끌어가매 몰아가매 지게가 나온다 그거예요. 그러면 웅장, 스펙타클, 그 우리가 배너 같은 거 보면 멋진 영화 있잖아. 그런 한 장면을 충분히 그냥 정신없이 하면서 멋지게 줄 수 있는 것이 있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야 자기 업상 대척도 하고 자기의 몸의 건강 관리도 되고 이래서 가시면 되지 않을까 하고요. 노후는 엄청 건강 조심만 하라는 게 지금 좀 나왔어요. 어, 쉬운 세 살부터 건강 조심만 하고, 또 이, 이분이 사십팔이잖아. 팔십 세만 되면 이백 년도 살 수 있다. 이런, 어, 어, 거시기가 나오는 거예요. 의학이 발달되면 그때 의학 수준이 우리 평균 수준이 이백오십이라면 이백오십도 다 할 수 있는 수명을 받을 수 있다.
네.
그렇게 나온 거예요.
장수하네요.
어, 오케이. 장수한다고 보면 되죠.
아.
어, 마무리를 장수하시면서 그동안 많은 후배들 마무리를 잘 해주는 걸로 보이거든요.
음.
그리고 남이 보지 못하는 뜻밖의 일들을 자기 눈에서는 많이 보고 발산하고 계셔요.
음.
이렇게 성공하세요. 할머니 말처럼.
네, 오늘 어머님 말씀 들어보니까 한마디로 연상되는 이미지가 어, 드넓은 몽골 사원 같은 데서 막 말을 타고 정의를 위해 실컷 막 질주하는 그런 느낌?
<laughs> 어, 드넓은. 오케이. 어, 어.
그런 역할로 계속 사랑을.
충분히 하셔, 하실 수 있어요. 이제 지금 디지털 시대는 그게 아니니까 머리 작전을 많이 쓰시는, 쓰시면 되잖아요.
음.
그러면 지금 이, 이 여기에서 이 생각하는 글자가 엄청 나와요. 어, 그러니까 잘 하실 겁니다.
네, 내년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떤 역할들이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또 어떻게 웅장하게 끌고 가실지 그게 관건이네요.
예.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